하관은 중요하다. 마기꾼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. 너 때문이다. 눈보다 하관이 예쁨과 잘생김에 더 큰 영향을 줄 때가 많다. 이 사람을 보자. 아리따운 그리고 청순한 분위기의 여성이 있다. 이 사람에게 개그를 쳐보았다.
사람을 우유로 때리면 앙팡.
비열해 보인다. 마치 친구가 썸남한테 여우짓할 때 바라보는 표정이다. 하관의 변화가 이미지에 큰 변화를 주었다. 사실 저 하관은 이 남자의 하관이다. 이 남자도 웃지 않으면 잘생겼다.
토키토키.
여기 두 남자가 있다. 왼쪽은 귀여운, 오른쪽은 잘생긴 특성의 얼굴을 갖고 있다. 이 두 사람의 하관을 바꿔보았다. 오른쪽 얼굴은 한층 귀여워졌다. 왼쪽 얼굴은 징그럽다.
안 징그러워.
불쾌한 골짜기.
진짜 적당히 좀 해.
이제 이 장면에서 뭐라고 시부렁거려야 될지 모르겠다. 대본 짜기 힘들다. 하관은 중요하다.